음악이 영혼을 울릴 때, 경외감의 신경과학, 행복한 브레인. 음악이 영혼을 울릴 때, 경외감의 신경과학. 음악이 우리에게 주는 깊은 감동과 소름 끼치는 경험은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최신 신경과학 연구는 음악적 경외감이 뇌와 몸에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밝혀내고 있습니다. 1. 경외감의 신경생물학적 기제. 1. 뇌의 다중 영역 활성화. 음악적 경외감은 뇌 전체에 걸친 복합적인 네트워크 활동을 수반합니다. 전전두엽 피질, 주의, 기대, 예측 처리, 측두엽, 청각 정보 처리와 멜로디 인식, 변연계, 특히 편도체와 해마, 정서 반응과 기억 연관, 보상 회로인 복측 선조체, 도파민 분비와 쾌감 경험, 2. 자율신경계 반응, 경외감을 유발하는 음악은 심박수 변화, 음악의 리듬과 함께 동기화되는 현상, 피부 전도도 변화, 소름 끼치는 경험과 관련된 생리적 반응, 호흡 패턴 변화, 음악의 흐름에 따른 호흡 리듬 조절. 2. 소름 현상의 과학. 연구에 따르면 음악으로 인한 소름 경험은 도파민 분비, 보상 체계의 활성화로 쾌감 유발, 옥시토신 증가, 사회적 유대감과 신뢰 관련 호르몬 분비, 통증 감수성 감소, 내인성 진통 효과 발생. 3. 진화적 관점에서의 음악적 경외감. 음악이 인류 진화 과정에서 어떻게 발달했는지에 대한 이론, 사회적 결속 도구, 집단적 정서 조절과 공동체 형성, 의사소통 수단, 언어 발달 이전의 정서적 교류 방식, 생존 메커니즘, 위협 상황에서의 정서적 준비와 회복. 4. 임상적 적용, 음악치료의 과학적 근거, 음악적 경외감의 치유적 활용, 우울증 및 불안장애, 정서조절 및 기분 개선 효과, 신경재활, 운동기능과 인지기능 회복 촉진, 만성통증 관리, 주의력 전환과 통증 인식 감소. 5. 일상에서 음악적 경외감 경험하기, 의도적인 음악적 경험을 위한 제안, 적극적 청취, 주의를 집중한 청취 실천, 다양한 장르 탐색, 새로운 음악적 경험의 개방적 태도, 공동체 음악 활동, 합창, 합주 등 사회적 음악 경험. 음악이 주는 경외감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우리의 뇌와 몸, 마음에 깊이 영향을 미치는 생물학적 현상입니다. 이러한 이해는 음악이 왜 인류 역사 동안 모든 문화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해 왔는지를 설명해주며 앞으로의 음악 치료와 웰빙 실천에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